내 삶의 질을 확 높여주는 아이템은? 휴젠뜨로 머리부터 발끝까지. 아니, 내 몸부터 욕실 케어까지. 추운 욕실엔 온풍으로. 전 아침에 일어나서 날씨 검색부터 해요. 바쁜 아침에도 나는 멀티플레이어. 머리 말리면서 양치도 하고 유튜브까지 봐요. 축축해진 욕실을 제습 예약 모드로 뽀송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. 건강을 위해 체지방 체크는 필수. 저녁에 좋은 음악입니다. 휴젠뜨와 함께해 질 높아진 하루. 휴젠뜨야, 너무 고마워. 끝난 줄 알았죠? 이것이 진짜 휴젠뜨 사용 꿀팁. 일. 양치하면서 머리 말리기. 이. 샤워 및 청소 후 제습 예약 모드로 뽀송하게. 삼. 추운 겨울은 온풍으로, 더운 여름은 냉풍으로. 사. 욕실 냄새 및 습기는 강력 환기로 더 쾌적하게. 오. 블루투스로 내가 원하는 음악을 자유자재로. 휴식이 가능한 힐링 욕실. 올바른 환기가전 힘펠.
환기가전 힘펠.